안녕하세요, 풋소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 풋소남의 인생 풋살화 코파의 신작 코파센스.1 TF입니다. 아디다스는 보통 2년 주기로 silo가 full change가 되죠. 그런 의미에서 작년과 올해는 세 가지 silo 모두 큰 변화가 있었던 해였습니다. X가 Ghosted로, Predator는 Freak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파는 코파센스라는 이름으로 등장했는데요. 코파의 변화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먼저 upper를 보시면 볼터치를 강화하는 fit을 위해서 우리 발의 구조에 꼭 맞도록 lockdown fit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Upper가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고 또 뒤꿈치 쪽에는 센스팟이라고 불리는 쿠션도 적용돼서 이 lockdown fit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갑피가 발에 꼭 밀착되게 되면 공을 더욱 민감하게 느낄 수 있겠죠. 이 앞부분에는 기존 모델과 비슷하게 꽤나 부드러운 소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코파 20.1과 직접 비교했을 때는 조금은 덜 부드러운 질감입니다. 여기까지는 소가죽 같고요. 여기서부터는 인조가죽으로 보이는데 재미있는 게 여기 인조가죽이 좀 더 송아지 가죽 같은 느낌입니다. 좀 더 송아지 가죽. 기존 코파 20.1은 이 인조가죽 부분이 좀 뻣뻣하고 단단한 소재였는데 코파 센스는 좀 더 가죽 같은 느낌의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했네요. 그리고 여기 upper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등고선과 같은 모양이 도톰하게 나와 있어서 이 부분도 터치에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Upper의 양쪽 측면에는 충격을 흡수하는 foam touch pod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날아오는 공의 에너지를 감쇄시켜서 trapping이나 드리블을 도와준다는 건데요. 이 부분은 실제 축구에서 사용을 해봐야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리형 tongue이 사용되어서 발볼이 넓으시거나 저처럼 발등이 높은 분들도 끈 조절만으로 좀 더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인솔은 충분한 쿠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Heel cup은 기존 20.1 제품에 비해서 좀 더 높아졌고요. 여기 뒤꿈치 안쪽에 도톰하게 센스팟이라고 불리는 이런 쿠션들이 여러 겹으로 적용돼서 뒤꿈치를 꼭 잡아주고 뒤꿈치 테러를 막아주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idsole에는 따로 bounce나 부스터와 같은 쿠션 소재는 적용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평범한 EVA 소재 midsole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쪽을 손으로 눌렀을 때는 뒤꿈치나 앞꿈치에 어떤 말랑말랑한 쿠션감이 느껴지진 않지만 여기 outsole 부분에서 눌러보면 이 부분은 약간의 쿠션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 EVA midsole 소재가 꽤나 두껍게 적용되었기 때문에 실축 시에는 어느 정도의 쿠션감은 있으리라 예상됩니다. Outsole은 인조잔디 전용 고무 outsole이 사용되었습니다.
네, 기존 코파 19.1이나 20.1 제품의 지조 and 절개, 부러질지언정 닳지 않는다는 그 outsole과 거의 비슷한 형태인 것 같죠. 내구성은 사용해보면서 지켜봐야겠지만 접지력은 큰 문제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334g이네요. 네, 이 정도면 경량화는 별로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270 사이즈 284mm. 일단 발 바깥쪽의 실측 길이는 꽤나 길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287mm네요. 오, 5mm 차이가 나는데 바깥쪽 실측 길이 같은 경우는 3mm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네요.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291mm예요. 네, 역시 한 4mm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한 사이즈 차이가 났을 때 보통 3, 4mm 정도 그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걸 알 수 있네요. 착화감은 한마디로 훌륭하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갑피가 발을 꼭 잡아줘서 발과 신발 사이에 거의 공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퍼에 사용된 소가죽이 꽤나 부드러운 편이기 때문에 발을 꼭 잡아주지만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쿠션도 인솔의 쿠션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방에서 이렇게 느껴봤을 때는 어느 정도 적당한 쿠션감은 느껴지는 편입니다. 제가 각각 풋살화들의 사이즈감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여드리는 방법으로 발이 들어가는 이 공간의 바깥쪽 실측치를 측정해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러한 수치들은 어느 정도 차이를 비교하는 보조수단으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신발마다 어퍼의 두께가 다르고 또 신발 안쪽의 패드나 이런 부분들의 두께도 다 다르기 때문에 바깥쪽 실측치가 결코 사이즈감의 절대적인 기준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번 코파센스.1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측치만을 기준으로 보시면 이 코파센스의 제 정사이즈인 275 제품이 발이 들어가는 공간의 바깥쪽 실측치가 287mm로요. 기존 제가 신는 같은 사이즈 제품들에 비해서 이 발 공간이 상당히 긴 편이고요. 제 왼발에 착용한 280mm 제품은 그 길이가 290mm가 넘어요. 그런데 제 발이 느끼는 느낌은 이 275는 볼이나 길이가 아주 많이 타이트한 느낌이고요. 오히려 이 280mm 제품이 제가 가장 편하게 신는 그런 제품들과 비슷한 듯한 그런 사이즈감을 줍니다. 처음 신었을 땐 말이죠. 이건 아마도 이 코파센스의 어퍼가 lockdown fit을 구현하기 위해서 빈 공간이 없이 발 모양이 거의 맞춰진 형태인데다가 어퍼도 안쪽으로도 두께감이 있는 편이고 또 이 뒤꿈치 쪽에도 이 센스팟이 여러 개가 두툼하게 들어간 이런 요소들이 종합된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이 275 제품은 엄지발가락이 튀어나오는 걸 보실 수 있죠. 제가 정말 구독자분들께 정확한 사이즈를 추천드려야 하는데 이것 때문에 너무 헷갈려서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사이즈에 대한 제 최종 결론은 아디다스에서 lockdown fit을 적용시킨 취지를 생각해 볼 때 275 사이즈를 착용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입니다. 또한 한 가지 참고하실 수 있는 건 이 코파센스.1의 경우 사이즈 간의 길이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볼이나 개인 취향에 따라서 한 사이즈 up을 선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길이감은 오히려 코파 20.1이 더 여유 있는 느낌이에요. 먼저 이 앞부분의 폭이 20.1에 비해서 좀 더 타이트한 편이고요. 앞코의 형상이 낮은 편입니다. 그런데 중족부의 경우는 코파 20.1이 더 타이트하고요. 확실히 코파 센스가 좀 더 높습니다. 두 제품 모두 275 사이즈입니다. 일단 신었을 때 잡아주는 느낌은 비슷하고요. 거의 빈 공간 없이. 하지만 코파 센스는 좀 더 부드럽죠. 가죽이. 볼이 좀 더 있는 사람도 자기 발에 맞게 좀 더 늘어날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코파 센스가. 나이키와 아디다스의 천연 가죽 양대 산맥. 이 신발은 제가 제 발에 딱 맞는 사이즈를 찾기가 힘든 신발이었어요. 코파 센스가 더 빈 공간 없이 잘 잡아줍니다. TM4는 그렇게 발을 딱 잡아주는 형상은 아니에요. 코파센스.1 TF는 한마디로 발 모양에 꼭 맞는 어퍼와 최신 기술로 최고의 터치감을 느끼게 해주는 천연 가죽 풋살화다. 사이즈는 기존의 정 사이즈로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 제품은 사이즈 간의 크기 차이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제품은 아니다 보니 개인의 성향에 따라 한 사이즈 up을 고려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내용이 코파센스.1 TF 제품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풋소남이었습니다.